안녕하세요. 음. 제가 어, 음식을 하면서도 내 아팠었다 이런 얘기 안 했거든요. 왜냐면 사람들이 뭐 아파서 뭐 낫다 그러면 뭐 한 가지만 먹으면 낫는 줄 알기도 하고, 또 내가 그냥 요리를 하는 것은 어, 그 음식의 중요성, 그 다음에 음식 속에 담겨져 있는 불교의 생명관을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그냥 뭐 음식을 그냥 단순히 먹고 뭐 치유하고 이렇게만 생각해서 처음에 말 안 했어요. 예, 그저 그때 어, 저한테 남은 시간이 일 년이었어요. 이제 너무 많이 아파서 한 십 분을 걸어갈 수 있는 거리를 세 번을 쉬어 걸어갔으니까. 음. 어, 이제 가다 가시고 가다 가시고 저녁에 잘 때는 내가 내일 아침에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 년을 살았어요. 제가 농사를 져서 장을 담가서 그렇게 했어요. 제가 아플 때 어느 스님께서 어찌든지 살아라 이러시면서 조그만 단지에다가 시장 아시죠? 장을 좀 주시더라고요. 간장을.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계속 장을 담가 먹고, 저 연사 스님께서 아침마다 전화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통화를 했지만 얘가 살았나 죽었나 걱정돼서 이제 아침에 전화하시다가 그날은 낮에 전화를 하셨어요. 제가 이제 간도 안 좋고 막 신장도 안 좋고 위도 안 좋으니까 계속 눈에 열이 차여갖고, 지금은 이제 안경을 안 쓰고 돋보기만 끼지만 요 근래 제가 좀 피곤했더니 눈이 막 좀 아픈데 안경을 썼었어요. 점점 점 안경이 두꺼워지는 거예요. 막 힘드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건 안 되겠다, 나보러 눈에 좋은 당근 주스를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당근에 영양이 굉장히 많죠. 암만 좋아도 영양이 많아서 내가 흡수 못하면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먹고 당근 주스 먹으면 어, 이러고 자, 자는 거예요. 근데 그날따라 낮에 우리 스님께서 전화가 왔어. 아니 왜 이렇게 힘드냐? 걱정이 되셔갖고 내가 갈까? 이러셔요. 나는 경상도에 있고 우리 스님은 경기도에 계시는데, 아니 당근 주스를 먹어서 그렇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물도 소화를 못 시키니 어떡하니 이러셔요. 그래서 어, 그럼 밥, 밥은 어떻게 먹고 사냐고 물어. 밥은 김치하고 장하고 먹으니까 소화가 잘 돼요. 이야기하니까. 그럼 당근 주스도 김치국물하고 먹던지 장하고 먹어라 그래. 당근 주스 한 건 먹고 김치국물 먹고 간장 먹고 이러면서 제가 당근 주스를 먹고 괜찮아진 거예요. 그래서 당근을 갈아서 김치 속에 집어넣고 이렇게 이제 하면서 제 목숨을 연장하고 있습니다. 아산병원의 법당에 옛날에 근무하던 스님이 저랑 같이 학교에 같이 다니는 스님인데 제가 가끔씩 가는 거예요. 그래 갔는데 그 전에 이렇게 팔이 하나 커지는 사람이 우리 절에 왔었어요. 원인을 알 수가 없다. 우리는 알고 있죠. 근데 그 이제 법당에를 갔더니 그날 어떤 아이가 다리 하나만 커졌어요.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요 다리 밑에다 목발을 받쳐갖고 왔어요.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아이한테 물었어요. 너 뭐 좋아하냐? 이렇게 켄터키 치킨이야. 그날도 닭다리 빨고 왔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엄마한테 불러서 그랬어요. 아니 저 아이한테, 환자한테 닭을 왜 주냐? 더더구나 튀긴 닭을 왜 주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임신했을 때 닭을 좋아했더니 애가 태어나면서 닭고기를 좋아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애가 무슨 닭고기 찾아 먹었어? 엄마가 못 끊으니까 계속 먹으면서 애를 주었지 내가 하는 이야기가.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날 그 환자를 만나고 자연치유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됐어요. 아, 나 오늘 그런 환자를 봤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 아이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 미국에는 흔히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닭을 키울 때 성장 촉진제에서 키우잖아, 그죠? 그러면 성장 촉진제가 뭉쳐 안 퍼질 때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 걔는 재수 없어 그걸 먹었는데 신경에 커지는, 다리에 커지는 신경에 가서 붙었고, 그 어른은 또 팔이 커지는 신경에 가서 붙었다는 거야. 그게 내장에 붙으면 내장에 혹이 생기죠. 그러면 뭐죠? 암이죠. 바깥에 붙으면 뭐죠? 바깥에 혹이죠. 그게 뭐 요새 막 많잖아요. 그렇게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미국에 흔히 있는 일이다. 이게. 그래서 닭을 어떻게 키웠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이제 그 다음에 또 병원을 갔어요. 병원을 가서 그 얘기를 하면서 제발 부탁이니까 환자들한테 그 막 성장 촉진제 우유 먹으라 하지 말고 이런 거를 좀 이야기해줘야 된다 그랬더니 하얀 가운을 의사 선생님 들어오셨어요. 그때 제가 막 텔레비 많이 나갈 때니까 어 텔레비 본 스님 왔다고 반가워해. 이 스님 의사도 아닌데 환자 치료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요즘같이 의학과 과학의 시대에 그렇게 말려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임상실험을 해야 된다고.
스님은 뭐가 최고의 암의 치유약이라고 생각하느냐. 난 장이다. 그리고 김치다. 저는 김치 속에도 장을 넣고 김치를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예. 그리고 세상에 내 생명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음식은 남의 생명이야. 그죠? 식물도 남의 생명이고 다 뭐 다 남의 생명. 이 남의 생명을 내 몸에 들어올 때는 나가 대가를 치러야 돼. 노동의 대가를 치러야 되고 값을 치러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남의 생명이 내 몸에 들어올 때는 뭔가 중간에 통역이 필요해. 그게 발효라는 거예요. 발효. 네. 근데 지금 보면 막 그렇게 안 쓰잖아. 다 막 섞어서 쓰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 음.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이 실험, 임상 실험을 했어요. 암세포에다가 설탕을 넣어줬어. 암세포가 막 커지대. 조미료를 넣으니까 쩝쩝 소리를 하면서 막 이게 꽃처럼, 조미료 많이 먹으면 꽃처럼 이렇게 막. 조미료 회사에서 제가 엄청 싫어해요. 예, 남해에서 이런 데도 싫어해요. 장공정에서도 저 싫어해요. 예. 막 꽃처럼 퍼지더라는 거예요. 일 년 된 장을 넣어주니까 장이 줄어들었어. 삼 년 된 장을 넣어주니 더 줄었어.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은 만나는 환자마다 삼 년 이상 된 장을 먹어라. 예. 그래갖고 막 저한테까지 장을 얻으러 오더라고. 예. 저는 이제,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집안에 암 환자가 생기면 다시 생기죠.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같은 음식을 같이 먹기 때문에. 성품이 같기 때문에. 완전히 과감하게 식단을 바꿔줘야 돼요. 안 바꾸면 치유가 안 돼요. 여기서 이렇게 치유를 받으셨어도 밖에 가서 여기처럼 음식을 고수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냥 얻어만 먹고 나면 아 모르잖아. 예, 모르잖아. 같이 도와가면서 농사도 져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런 것들을 좀 여기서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제일 좋은 음식은 옛날 어머니들이 어떻게 음식을 만들었는가, 지금 뭘 먹었느냐, 이런 거. 제철 음식을 먹어줘야 되고 유전처럼 안 먹어야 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진짜 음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는 지금도 제가 이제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계속 저 유지하고 살잖아요. 그죠? 유지하고 사는데 저는 매일 이제 김치, 김치 국물, 김치를 엄청 항상 먹거든요. 먹고 어쨌든 배설이 돼야 되니까. 그랬는데 태국에 이제 최초의 그 국립대학에서 초대를 받아서 갔어요. 또 태국은 스님들이 오불식을 하세요. 그러니까 갔더니 우리 저녁을 못 준다는 거야. 나는 세 끼니를 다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먹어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거기서는 못 사주고 밖에 가서 사주겠대. 그래서 밖에 가서 사준 첫 식사가 뭐냐면 똠양꿍이었어요. 똠양꿍. 드셔보신 분 계시죠? 거기에 새우도 들어가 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스님들한테 그랬어. 이 새우는 양식한 게 아니라니까 먹어도 된다. 불교는 몸이 아플 때는요, 육식을 허용했어요. 파마늘도 허용했어요. 내가 몸이 많이 아파. 환자야. 육식을 먹으면 먹지 않으면 안 돼. 그럴 때는 과감하게 평생을 취하라. 그래서 이제 고기 종류를 정해줘요. 그게 뭐냐면 많이 아플 때 먹는 게 삼종육이에요. 내가 눈으로 보고 듣고 죽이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몸이 위중하진 않지만 예방하고 치료하게 먹어야겠다. 그러면 몇 사람 손을 거쳐야 되고 죽을 때 어떻게 죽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삼종육에서 오종육, 칠종육, 구종육까지 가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정육입니다. 정육점이 있죠? 그게 불교에서 나간 이름이에요. 깨끗한 고기를 파는 것이라는 거예요. 서, 성장 촉진에 항생제를 주면 먹을 수는 있지만 깨끗해요? 안 깨끗해요? 안 깨끗해요. 그건 식육점이라 그래요. 맞습니다. 아까 내가 닭 이야기 했죠. 성장 촉진에 있는 거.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먹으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한 스님이, 우리가 새우를 건져내고 먹었는데 한 스님이 집이 강원도 강릉이야. 어릴 때 다 먹었다는 거야. 근데 절에 한 삼십 년 동안 안 먹었어. 새우 아르레기 있는 걸 몰랐대. 먹고는 저녁에 막 가려워갖고 나는 다른 방에 있고 이, 다른 스님은 두 방을 썼는데 막 몸에 막 빨간 반점이 나오면서 막 가려, 너무 가렵더라는 거야. 그래서 막 왜 도마뱀에 다니잖아, 도덕령이. 너 때문이잖아 막 이래가면서 막 오줌 싸서 그런 줄 알고 막 그랬다는 거야. 나중에 목이 쪼여 오더래요. 아, 그래서 막 인터넷을 주지니까 그게 갑각류 알레르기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통역하는 친구한테 전화를 한 거야. 세 시 반에. 내가 지금 갑각류 알레르기라서 지금 목이 쪼여온다. 비상사태니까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옆에 있는 스님이 이제, 이제 전화를 했대요. 그랬더니 자기가 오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시간 반을 어떻게 참아라. 대신 다섯 시 되면 이제 병원에 데리고 가겠다. 그랬대. 근데 그 방에 뭐가 있으니 김치가 있었어. 항상 저는 어디 가면 김치를 들고 가거든요. 김치 국물을 만들어서. 그 김치 국물 속에는 이제 제가 먹어야 되는 거를 많이 넣죠. 그래서 간장도 집어넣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왜 우리가 옛날 연탄가스 맡으면 뭐 먹었죠? 동치미 국물 먹었었어요. 그러니까 의사가 뭐라 하냐면 그 동치미 국물은 연탄가스를 해독하는 해독이 없다 그랬어. 그래서 내가 그 의사가 어 모르는 소리다. 아니 이 김치국물을 먹으면 해독도 해주지만 김치국물 먹으니까 발효니까 몸에서 순환을 시켜서 대소변으로 나가잖아. 그지? 왜 독을 여기서 해독하느냐는 거야. 먹고 바깥에서 내보내면 되지. 여기서 해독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우리나라 음식이 좋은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발효가. 먹고 바깥으로 배출해 준다는 거, 독을. 그, 그 생각이 나가지고 강의 들은 생각이 나가지고 김치국물을 뻘긋뻘긋 마셨대, 한 그릇을.
싹 사그라들더라. 아침 다섯 시 됐더니 스님들이 문을 막 두들기면서 한국 비구니 나와 나와 이렇게 하더래. 왜 아침부터 왜 난리야? 그러고 나갔더니 앰뷸런스 왔다고 빨리 병원 가자고 이제 비상사태인 거죠. 그래서 멀쩡하게 나오니까 어떻게 됐느냐? 아, 김치국을 먹고 괜찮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침에 이제 김치를 먹으려고 식당에 가져갔더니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그 많은 스님들이 우리 김치를 이렇게 쳐다보고 이제 가는 거 뭐 다 소문이 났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봉고차 대라 그래갖고 시장에 가서 배추, 무 사가지고 열무 또 그 저기 상추 이런 거 사가지고 김치를 담아줬어요. 뭐 재료도 없고 뭐, 뭐 가는 것도 거기는 막 오후된 부엌에 딱 문을 닫아요. 오후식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없는 거야. 그래서 막 학교 막 그 학교 엄청 커요. 최초 국립대학이니까 막 호수 돼가지고 막 이제 스님들이 도와줘가지고 김치를 했는데 이게 하나 들으면 익어버려. 응. 나는 세상에 태어나서 그렇게 맞은, 맛없는 김치 담아보긴 처음인데 스님들은 그게 아니까 약이라고. 나중에 태국에 어떤 막 절에서 스님들하고 김치 먹으러 저 강의하는데 왔더라니까. 어, 그래서 내가 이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쨌든 막 음식은 좋은 음식을 먹으면 되는데, 이제 오늘 이렇게.